조앤리와 그림동화, 오늘은 Anansi the Spider라는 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어, 가나의 남쪽에 어샨티라는 곳에서 나온 전설과 같은 이야기인데요. 칼디콧 Award까지 받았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난시는 여섯 명의 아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First son은 See Trouble, 문제를 잘 볼 수 있는 음, 그 거미여서요. 이름을 See Trouble이라고 지어졌고요. 어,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아들 이름은 Road Builder, 길을 잘 build up하는, 길을 잘 만드는 자, 이런 이름을 가졌고, 세 번째 아들은 River Drinker, 물을 잘 먹는다, River Drinker. 네 번째 아들은 Game Skinner. 왜 게임이란 말을 앞에 붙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Skinner는 껍질을 잘 벗기는 그런 거겠죠? 그래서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고, 다섯 번째 아들은 Stone Thrower, 돌을 잘 던지나 봐요. 여섯 번째 아들 이름은 쿠션. 네, 아주 소프트해서 이름을 쿠션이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네, all were good sons of Anansi. 네, 아난시라는 아빠한테는 모두 다 아주 좋은 아들입니다. 근데 one time Anansi went along. 네, long way from home. 집을 떠나서 far from home 멀리 갔다가요. He got lost and he fell into trouble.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다가 어디선가 떨어지게 된 거죠. 그림상으로는. 그리고는 물속으로 풍덩 들어가 버렸네요. 그리고는 물고기가 언난시를 먹어버렸습니다. 네, back home was son see trouble. 네, 집에서는 아들이 그걸 보게 되었어요. Father is in danger, he cried. 네, 아들이 see trouble이 바로 trouble을 볼 수 있게 된 거죠. 멀, 멀리서. 그래서 동생들한테 얘기를 쫙 했습니다. 그랬더니 빨리 가봐야 되잖아요. Road builder인 두 번째 아들이 길을 척척척척 만들어 가지고요. Follow me 하고 따라간 거죠. 그리고는 네, 그들이 그 길을 road builder 때문에 빨리 갈 수 있었고요. 그리고는 딱 가보니까 물고기 한 마리가 크게 보이는 거죠. Where is father now? 아빠 어디 있는 거야? 무사히 도착은 했는데요. 아빠는 바로 물고기가 먹어버려가지고 물고기 뱃속에 있는 거죠. 급하겠죠? River Drinker라는 아들이 물을 쭉쭉 빨아서 다 마셔버려서 물을 없앴습니다. 이제 물고기가 나왔겠죠? 어, 아까 보신 그 Game Skinner가 그 물고기를 잘 껍질을 까서 <laughs> 아빠를 무사히 빠른 시간 안에 네, 꺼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네, 새 한 마리가 날라왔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아빠를 낚아채서 올라가 버린 거죠. Oh no. 네. 근데 그 순간 네, stone thrower라는 아들이 돌을 번쩍 들어서 어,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새가 돌에 맞아서 입을 벌리는 바람에 네, 공중으로 들리어지고 있는 아빠가 뚝 땅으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잘못 떨어지면 다치겠죠? 네, 쿠션이라는 아들이 얼른 쫓아가서 아빠가 땅에 부딪히지 않도록 가서 얼른 아빠를 받아주었습니다. 이렇게 무사히 아빠를 구한 여섯 마리 아들, 공적들이 다 엄청나죠? 그래서 무사히 그 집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집에 돌아온 다음에 그날따라 하늘에 큰 불빛이 동그랗게 떴습니다. 어, 이게 뭐지? 너무나 아름다운 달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아빠는 이 아들들에게 상을 주고 싶습니다. 나를 구해준 아들에게 상을 주고 싶은데 뜬 달이 정말 너무 멋진 선물이 되겠는걸? 누구에게 상을 줄지 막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얘네들이 섬기고 있던 신이 있습니다. 나임. 그래서 이 나임한테 가서 누구한테 선물을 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골라주세요. 그랬더니 어, 한번 의논을 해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여섯 명의 아들이 과연 누가 아버지를 구한 것인지 네, argue, 서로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길을 안 만들어줬다면, 내가 보지도 못했다면, 내가 물고기에서 꺼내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겠어 하면서 전부 정말 호흡을 척척 맞춰서 싸우긴 잘 싸워서 아버지를 구했는데요. 자기 때문에 아버지를 구한 거라고 하기 시작하니까 이들의 논쟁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임, 나임이 이걸 보고 야, 이거 아무한테도 이렇게 아름다운 다른 줄, 선물을 줄 수가 없구나. 서로 다 자기 공로만 내세우고 있으니. 그래서 아무에게도 주지 않기로 해가지고요. 그 달은 여전히 지금도 이렇게 밤에 하늘 높이 공중에 떠 있더라. 이런 전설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 여섯 명의 아들들은 어쩌면 이렇게 하나같이 다 어, 근사한 재주들을 겹치지 않게 잘 가지고 있었을까요? 네, 우리 각자에게 다 나름 또 잘하는 게 하나씩들 있죠. 모여서 이렇게 척척척 호흡이 잘 맞아서 일을 해내는 걸 보니 너무 환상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아름다운 일을 하고도 그들이 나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아, 그들의 이 아름다운 환상의 호흡과 각자가 해낼 수 있었던 그 아름다운 일들은 다 이렇게 어글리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훌륭한 일은 해냈지만 다 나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라고 마-, 어, 말하는 순간 그들이 모아서 했던 아름다운 일들은 흉측한 모습으로 변한 것입니다. 어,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재능과 능력이 모여졌을 때에만 어, 우리의 그 아름다움은 기적을 이루고 아름다운 일들을, 위대한 일을 이루는 것이지, 자기 공로로 돌아왔을 때에는 아무것도 아닌 그 어글리한 자기 자랑에 불과한 것이 언제든지 될 거라는 거, 아, 그것을 배울 수 있는 귀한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